식으로 변할 거예요. 여기서 우리가 관심 있는 건 사실 이 자유표면이 이렇게 변했을 때 이쪽 넘어가는지 그걸 알고 싶은 거예요. 이런 부분들이 이제 강체, 특히 그런 원심력을 가져가고 그 원심력이 작용하는 그런 유체, 그의 해석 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저게 이 전부 다 보시면 우리 실생활에서 항상 볼 수 있는 것들, 그런 부분들을 해석하는 한 그 분야가 되겠습니다. 첫 번째 이제 우리가 압력을 정의를 해야 되는데, 이건 뭐 우리가 일 장도 그렇고 이 장도 그렇고 항상 조금 논의하는 얘기예요. 이게 압력이라는 거는 유체가 가하는 또는 유체가 받는 단위 면적당에, 여기 수직응력으로 되어 있지만 사실은 이건 힘이죠, 힘. 유체역학에서 가장 그 핵심되는 물리량, 힘이죠. 그리고 이거는 유체는, 압력은 항상 그 압축응력, 요거를 우리가 항상 양으로 생각한다. 이 정의 두고, 이 두 가지 정의만 알고 있으면 일단 이제 기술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압력의 단위는, 압력의 단위는 면적을, 면적으로 힘을 나누는 것. 이게 응력이죠. 응력 단위하고 압력 단위는 같다. 힘은 우리가 이제 에스아이 유닛에서 뉴턴이 돼 있고, 면적은 제곱으로 나와 있고, 요거를 우리는 압력 단위, 특별히 압력에서만 쓰는 단위로 파스칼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. 그런데 이 파스칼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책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책뿐만 아니고 우리가 실생활에 쓰고 있는 여러 가지 제품들의 응용 카탈로그라든가 계측기 카탈로그에 보면은 항상 굉장히 많은 단위가 나와요. 특히 이 바라는 단위는 십만 파스칼, 십만 파스칼. 왜 바라는 단위를 쓰게 되겠냐면 그 일기압, 일기압이 십만 파스칼에 가장 가까운 값이에요. 그래서 일기압을 표현할 때 바라는 단위를 많이 표현해요. 그래서 그게 한 일 점 공일삼 바가 되고, 그 다음에 특이한 게 킬로그램 포스 센치. 요거는 그 일기압과 거의 비슷하죠. 일기압 많이 비슷하죠. 그래서 요거는 공학에서 많이 써요. 공학에서. 공학에서 우리가 펌프라든가 아니면 그 압축기, 공기 압축기 등등 했을 때 그 성능이라든가 그 최대 압축이 얼마 된다라든가 쉽게 얘기하면 그런 식으로 표현할 때 이 부분에서 많이 쓰고 있어요. 자, 우리 유체 요소 중에 이런 그 웨지 형상, 삼각형이죠. 그 삼각형의 표면은 삼각형이지만 이런 형상을 한번 생각을 해보죠. 이런 웨지 형상을. 쐐기 형상이에요. 쐐기 형상. 이런 식으로.
세기 형상하고 이쪽 깊이, 깊이 방향을 B라고 생각을 하고. 그러면 어, 각 면에 작용하는 유체의 압력을 우리가 고려해 볼 수가 있어요. 이게 저쪽 면에 생각하는 걸 이쪽 면은 X방향을 피엑스, 이 밑에 부분에서 작용하는 압력을 피제트, 그 다음에 이 사선면, 사선면에 작용하는 압력을 피엔, 피엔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죠. 그리고 이 각도를 세타라고 그러면 피엔이 작용, 이 면에 작용하는 각도는 세타가 될 거예요. 이거는 뭐 간단하게 삼각형 그려서 삼각형의 닮은 꼴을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얼마든지 예상을 할 수가 있어요. 요거는 이제 정지해 있는 유체 내에 우리가 가상적으로 생각하는 웨지 형상이기 때문에 이 사실 이 웨지에는 어떤 힘도 가해지질 않아요. 그거 나타내는 게 이제 요 부분이 되겠어요. X축 방향이라든가 Z축 방향이라든가 힘이 가해지지 않아서 이 웨지 자체는 움직이질 않아요. 그러면 이제 힘은 그 작용하지 않지만 그 힘을 구성하고 있는 요소별 압력의 힘을 한번 생각을 해보죠. 그럼 축 방향, X 방향으로는 우리가 어떤 힘을 생각해 볼 수 있냐면 피엑스에, 자, 요게 이제 단위 면적당 힘이죠. 요게 그 면적 곱해줘야죠. 델 Z하고 B가 있고, 이게 이제 이쪽 방향 X 방향이니까 이게 플러스 볼 갖고 있고, 그 다음에 이 부분에 P 사선면에 작용하는 그 위치 사선면에 작용하는 압력에 의한 힘의 X 방향, X 방향 성분은 어떻게 되나요? 자, 피엔에 음, del S에 마찬가지로 깊이 곱해주고, 그 다음에 사인 세타. 방향은 반대 방향이죠. 이 그림상에서 보게 되면 마이너스 붙여주고 그 힘이 없다는 얘기죠. 그러면 우리 기하학적 관계식에서 간단하게 볼 수 있죠. del S의